자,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구 분 오십이 초 삼 초 지나고 있네요. 잠이 안 왔습니다. 밤을 샜습니다. 왜? 패키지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일단 출석 체크 이벤트 preview on 출석 체크 이벤트 한번 볼게요. 블레이드, 그녀를 기다리는 것은 이 주 동안 절망의 광석과 레전더리 업그레이드 카드를 챙겨갈 수 있는 주간 출석을 놓치지 마세요. 이벤트 기간은 이십사일부터 칠월 팔일, 되게 짧죠. 자, 일주일 동안 던파 구십 분 동안 플레이 시 출석 체크 보상 지급. 매주 일 회 이 주 동안 이 회 참여 가능하고, 이거를 받게 되면 뭐가 나오느냐, 광석 백오십, 그리고 레전더리 카드 한 장, 그리고 두 장, 총 세 장. 오! 레전더리 카드를 총 세 장 주는 이벤트였네요. 그리고 절망의 광석을 백오십 개, 총 삼백 개를 주는 그런 이벤트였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레이드를 미리 만날 수 있는 시간, 이 이벤트는 어떤 것이었냐? 자, 남겨진 힘 받기를 통해서 블레이드 조각을 받게 됐고요. 아, 이걸 사용하면 블레이드가 이제 지에스디 쩔처럼 옛날에 하늘성에서 지에스디 쩔 받듯이 블레이드를 소환할 수 있는 이벤트였네. 아, 블레이드를 소환해서 같이 사냥하는 그런 이벤트였네요. 어... 별거 없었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신규 패키지, 이게 제일 중요하지. 이거 때문에 사실 잠을 못 잤어요. 미드섬머아라드. 자, 패키지 가격 삼만 천이백 세라. 오, 가격이 조금 저렴해요. 이 삼만원대 패키지 치고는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다. 그리고 뭘로 나왔냐? 아바타, 그리고 칭호, 오라, 세라, 크리처, 스페셜 보물 상자까지. 뭐야? 칭호 주고, 오라 주고, 세라 주고, 크리처 주고 다 주죠? 스페셜 보물까지. 자, 어떤 해자일지 알아볼게요. 일단 아바타 제일 중요하겠죠. 자, 아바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여러분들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으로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자, 한 화면에 볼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 자, 이렇게 A타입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B타입, C타입, D타입입니다. 네, 요렇게 나왔어요. 칭호 보도록 할게요. 짠! 맞지? 나 이거 꿈 아니지? 나 이거 꿈 아니지 얘들아! 사도광림 맞지? 아, 이제 잘 수 있어! 사도광림이야! 와, 내가 그렇게 말하던 해변이 강림했다. 과연 칭호 상자. 자, 일단 한여름밤의 꿈, 그것만 보면 돼. 꿈, 한여름밤의 꿈, 한여름밤의 꿈. 사퍼 플래티넘. 아, 역시 사도광림이네. <laughs> 역시 사도광림이네. 성능 확실하구만. 아, 영 점 일육. 아, 역시 요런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돈 주고 사는 게 이득입니다. 직접 뽑자 그러면은 죽어요. 내가 원하는 스킬 레벨 때 하나 딱 뽑는 확률 영 점 일이오 퍼센트 이거 못 맞춥니다 여러분들. 돈 주고 사세요. 알았죠? 항상 이런 류는 돈 주고 사는 게 이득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사도광님 플래티넘이, 아, 사도광님 칭호가 나왔어요. 플래티넘도 같이 나와가지고 그 예전에 그 기사 때 이제 히든으로 뽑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을 거예요, 그거보다는. 어, 그리고 여기 칭호 해방 및 서머 토큰 상점 이벤트라는 게 또 나왔는데, 이게 뭐냐 하면, 어, 미, 밀봉 상태의 칭호를 해방했을 때 미드섬머 아라드 토큰을 확률에 따라 얻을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칭호를 깠을 때, 어, 여러분들이 사도광님 칭호를 깠을 때, 어, 열 개에서 백 개를 확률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데, 이걸로 이제 아이템을 살 수 있나봐요. 어, 그 아이템이 무엇이냐? 줄리아 상점에서 파는 다양한 아이템들. 그러니까 옛날에 냥, 그, 냥 상점처럼 피로회복 영약 삼십, 열 개, 그리고 아라드, 아바타, 그리고 서머 인챈트 상자, 인도석, 정화석, 네, 왜곡서, 소멸서 이런 거 얻을 수 있네. 인챈트 상자는 근데 뭘까? 어, 어, 아까 그 인챈트 상자의 설명이 나왔네요. 강화기나 증폭기, 용화덕 중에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상자였네. 오라! 어, 어, 가성비 오라로 나왔어요. 붉은빛 해변의 열기, 공격력 삼십오, 크리 삼 퍼센트. 해변의, 하얀빛 해변의 열기, 그리고 스탯 팔십, 최정 육십. 그리고 푸른빛 해변의 열기, 모속강 이십, 크리티컬 삼 퍼센트. 가성비 오라로 좀 나왔네요. 이 삼 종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는 가성비 오라. Creature죠. Creature. 프로서퍼 데니. 전직별, 아, 전직업 버프 강화 스킬 일. 네, 이거 풍뎅이. 풍뎅이 creature가 나와줬습니다. 스위칭에 넣는 그런 용도의 creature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라 상자는 마스터 계약 칠 일, 그리고 칭호 변경권도 같이 주고 있네요. 마스터 계약이 조금 칠 일 좀 짜기는 한데, 그래도 뭐 곁다리로 주는 것 치고는 그 정도면 뭐 감지덕지 해야 될지 아니면 씁쓸하다 해야 될지. 자, 이렇게 오라, creature, 세라까지 알아봤고요. 스페셜 보물 과연 뭘까? 스페셜 보물 상자 뭘까요? 자, 별빛이 흐르는 여름밤 오라 상자. 어? 종결 오라가 나왔네? 약간 던파가 판매 전략을 좀 바꿨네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한 번에 다 풀었다면 이제는 확률로, 어, 일정 확률로 이렇게 종결 오라를 얻을 수도 있는 그런 오라를 또 준비를 했네. 그래서 보면은 요렇게. 근데 이쁘긴 진짜 이쁘다, 그지? 별빛이 흐르는 여름밤의 오라 상자. 그리고 creature의 알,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네, 노련한 creature를 여기다가 넣어서 네, 일정 확률로 제가 얘기했던 거는 어느 정도는 맞네요. 일정 확률이긴 하지만 이번 패키지를 통해서 종결 품목들을 다 구할 수 있는 그런 스페셜 보물상자를 또 준비를 했네. 아이 참 기특해라. 여긴 신성한이고 <laughs> 여긴 노련한이네요. 아이 기특한 녀석들 진짜 꿀밤 때려주고 싶네. 자, 그리고 한여름밤의 하루 칭호 상자인데 이것도 이제 히든으로 나오는 사도광림 때도 있었던 거죠. 자, 한여름밤의 하루 칭호 상자 요걸 통해서 사도광림 플래티넘 또 얻을 수 있다. 아, 이것도 뉴비들이 되게 많이 갖고 싶어하는 건데, 와, 당나랑 크리가 같이 나왔네. 오, 야씨, 이건 맛있지. 어, 당나 크리 새로 나와서 이거 본캐로 하시는 분들은 어, 이번에, 이번 기회에 이거 스페셜 아바타 얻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속옷 와이셔츠. 뭐야! 와, 뭐야! 어쩐지 패키지가 좀 밍밍하다 했더니 여기다가 넣어놨구만! 어, 근데 어떻게, 어, 이런 거 그냥 스페셜에다가 그만 넣어! 어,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어, 여러분들 속옷 아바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이셔츠랑, 그지? 이벤트로 진짜 감질맛 나게, 이, 진짜 살짝 조금 풀었던 건데, 어, 이번에, 네, 스페셜 보물상자를 통해서 얻을 수 있네요. 자, 그리고 각종 세라 아이템, 어, 레미, 장난감, 바인드 큐브, 그리고 칼박, 달개, 패개, 그리고 뭐 칭호 변경권, 증보권, 장복권. 자, 과연 그럼 과연 확률이 몇 퍼냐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스페셜 보물상자 까면 여러분들이 방금 그 만났던 몇 퍼? 빠밤 사. 오? 오라 영 점 오. 오? 칭호 영 점 오. 오? 야, 그래도 영 점 일이오 아닌 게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상대적 해자 효과인가? 어, 상대적 해자 효과인가? 어, 그러니까 사도광림 플래티넘 생각하면, 그때 사도광림 생각하면 생각보다 높아서, 어, 아, 이게 상대적 해자인가? 영 점 오라는 숫자가, 영 점 오라는 숫자가 이렇게 높아 보였나? 어, 이게 원래 이렇게 높은 숫자였나, 얘들아? 확률이? 되게 높은 확률이에요, 여러분들. 칭호 상자 같은 경우는 사도광림보다 나아 보여. 확률로만 보면 훨씬 낫죠. 왜? 이거는 상자를 딱 까면은 내가 원하는 옵션을 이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게 해자처럼 느껴진다. <laughs> 야, 나 머리통에 던파물이 제대로 들었나 본데. 어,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칭호 치고 되게 영 점 오 퍼센트 해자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자꾸만 드네요. 어. 크리처가 이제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신성한 따로 노련한 따로긴 한데 어쨌든 합쳐서 팔 퍼센트고, 그리고 토큰 주머니 이거 칭호 까여주는 주머니도 이십 퍼센트로 주고, 에테르나랑 똑같네 이거는. 그리고 <laughs> 오라 영 점 오, 칭호 영 점 오. 야, 나 이거 잠을 지금 밤을 새서 그런가? 왜 해자 같냐? 와, 야, 나 머리통에 던파, 던파식 계산법이 자, 잔뜩 들어가서 그런가? 자, 그럼 이제 주고 또 주고 어떤 거 나오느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주또주 엠블렘 소켓 생성기 피부. 오, 이걸 여기서 뿌리네. 두 개나 일곱 개 구매하면 피부 뚫피 뚫을 수 있게 됩니다. 스페셜 보조 선택 상자를 세 개나 여덟 개 구매하면 하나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라드 스페셜 보물상자 사 퍼와 사 퍼, 영 점 오 퍼 그 스페셜 보물상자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미드섬머 아라드 칭호 상자를 주또주 다섯 개, 열 개로 네, 얻을 수 있게 됐네요. 그러니까 캐릭터 여러 개신 분들은 패키지를 사는 게 여러 방면으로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아. 그리고 열한 개 이상 구매하면 구매 시마다 스페셜 보물상자를 얻을 수 있으니까 주또주 혜택도 이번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첫 구매 혜택도 있어. 오! 여러분들 첫 구매 혜택이면 그 처음 사시는 분들은 사도광림 칭호를 그냥 얻을 수 있어요. 와! 사야 되겠다. 이거 딱 사면은 여러분들이 그 받았을 그 정체 모를 칭호를 사도광림으로 바꿀 수 있는 첫 구매 혜택이 사도광림. 와, 형장님, 전 캐릭터가 많지도 않고 사도광림이 갖고 싶은데 사도광림 너무 비쌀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첫 구매 혜택으로 사도광림 얻으시는 거. 네, 요거, 야, 요거가 없었으면 조금 거시기했을 텐데 요거까지 보고 나니까 확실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미드섬머 아라드 패키지 해자입니다. 음, 뭐 제가 아까 점검 때 얘기했었던 그 사파리 패키지랑 비교하면 당연히 어, 조금 색이 많이 바래기는 해. 흑백이긴 해요. 근데 이제 기존의 던파 행보, 에테르나 패키지, 뭐 기사 패키지, 이 이전 행보들을 봤을 때는 해자다. 상당히 해자다. 왜? 첫 구매 패키지도 좋고 스페셜 보물상자도 장난을 그나마 덜 쳤고, 그리고 뽕댕이 크리처랑 가성비 오라도 주고, 그리고 칭호상자를 통해서 사도광림도 뿌리고, 아바타도 상당히 예쁘고, 저는 이번에 어, 삼만 천이백 세라라는 가격도 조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이제 첫 구매 보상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번 미드섬머 아라드 패키지 어, 좀 해자로 나왔다. 아무래도 그 블레이드 출시에 맞춰서 낸 패키지다 보니까 신규 유저들도 왔을 때 오, 야, 던파 창렬이라더니 왜 이렇게 해자야? 약간 기존에 던파를 하던 사람이면 주먹 불끈 쥐고 이런 씨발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긴 한데, 어쨌든 지금 딱 이제 이 패키지만 딱 봤을 때는 대단히 해자다. 자, 바로 구매를 해봐야지 또 여러분들 이런 거는 또 여러분들한테 미리 이제 제가 구매를 해드려 봐야 여러분들이 아, 요런 패키지구나 요런 거를 이제 좀 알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여러분들 미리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선생님들. 어, 여러분들 패키지 구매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꿀팁인데요. 여기다가 문화상품권 오만 원 검색하세요. 네이버 쇼핑인데 여기다 이제 문화상품권 오만 원 검색하면 문화상품권 오만 원짜리를 사만 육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이렇게 싼 가격에 오만 원을 살 수 있는 거야.
이런 약간 유가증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표기된 금액보다 훨씬 더 싼 가격에 구할 수 있는 방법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패키지 구매하실 분들은 이 컬처랜드나 뭐 해피머니 이런 거 찾아보면은 진짜 싼 형태로 많이 제공하고 있거든. 이렇게 네이버 쇼핑 검색하셔가지고 진짜 싸요. 여러분들 뭐 업체다 해가지고 올라오는 것보다 이렇게 네이버 쇼핑에서 최저가로 검색해서 사는 게 진짜 싸거든. 그래서 요거를 통해서 여러분들 구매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혜택 좋게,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거든. 좀 내가 좀 싸게 좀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걸 통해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나이트로 구매를 할게요. 구입한 캐릭터 우편으로 온다고 했는데, 야 이거 잠깐만 계정 귀속 아니야? 어 깜짝 놀랐네 진짜. 어 자 구매! 짠! 자, 여러분들 패키지를 구매하면 어떻게 됐냐? 이렇게 나옵니다. 짠! 첫 구매 선물 바로 날라와요. 칭호를 증뎀 십오로 바꿀 수 있는 한여름밤의 꿈 칭호 변경권 날아오고요. 자, 그리고 패키지가 나오는데 패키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받으시겠습니까? 예. 자, 오, 아바타 한번 딱 껴줄게요. 아바타 A타입. 짠. 요게! 오! 룩 괜찮지? 오! 저는 솔직히 어, 좀 기대 안 했는데 예쁘네. 어, 자, 오라 같은 경우는 요렇게 돼 있다. 오라는 이제 가성비 오라다 보니까 저는 이제 종결 오라 사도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까지 않고 나중에 용돈 할 때 쓰도록 하고요. 크리처 같은 경우는 뿡댕이 크리처. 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기 뿡댕이가 있기 때문에 까지 않겠지만 어, 상당히 유용하다. 그리고 세라 같은 경우는 칭호 변경권과 그 마스터 계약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자, 그럼 자, 제일 중요한 거겠죠? 뭐 그래서 칭호 나오나 안 나오나? 저 예상 안 나와요. 역장님, 저 칭호 상자 까면 사도광님 플래티넘 바로 나오겠죠? 한여름밤의 꿈 가자! 약간 그 화성 가자처럼 내가 까면 나올 것 같다 라고 이제 헛된 꿈을 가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미리 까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까면 마주하게 될 확률, 아, 바로 이겁니다. 아련하다. 아련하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마주하게 될 확률 바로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던파가 상술이에요. 이거 이렇게 노란색으로 한여름에 하루 칭호 상자를 얻으셨습니다 이렇게 공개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전 서버에 한 명이에요. 제가 지금 여기 들어와서, 아이고 누군가 또 인생 조졌네, 실패 떴네요. 자, 제가 지금 들어와서 딱 한 명 뜬 거야. 여태까지 리뷰하면서 한 명, 전 서버 전 채널에 한 명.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에 현혹되지 말라고요. 스페셜 보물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어, 나 근데 이거 진짜 왜 기대되냐? 노련한 나올 것 같지 왜? 어, 왜 노련한 나올 것 같냐 얘들아? 왜 한여름에 하루 칭호 상자 나올 것 같냐 얘들아? 어, 왜 내 가슴이 자꾸 벌렁벌렁한 거야? 어, 나올 것 같지 왜? 자, 갑니다 선생님들. 어, 이번에 확률이 꽤 높아서 나올 것 같아. 자, 갑니다. 짠! 아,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음, 저는 솔직히 나올 거라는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까봤는데요. 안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헛된 꿈 꾸지 마라. 안 나온다. 내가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여러분들 사실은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어 그래도 여러분들 뭐가 남았어? 이야, 첫 구매 보상. 여러분들 사도광님을 얻을 수 있는 첫 구매 보상이 나왔기 때문에 대단히 혜자예요, 이거는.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사도광님 하나 얻, 얻겠다 그러면은 패키지 한 개 정도 이렇게 구매하시는 거 진짜 추천하니까, 여러분들 내가 좀 패키지 하나 야무딱지게 얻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첫 구매 보상으로 사도광님을 얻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자, 어쨌든 어, 오늘 이렇게 또 제 아침 리뷰 또 이렇게 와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 퍼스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따가 아마 세 시나 네 시쯤에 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세 시쯤 뭐 그때쯤에 여러분들 블레이드 리뷰도 어, 할 예정이니까 그때 많은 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